네, 이번 순서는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교회의 신앙의 유산을 조명해보는 신앙의 유산을 찾아서 시간입니다. CTS 호남본부에서 준비했는데요. 군산에 나가 있습니다. CTS 호남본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호남본부 윤희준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군산 지역 최초 교회인 개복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네, 개복교회 어떤 전시관 같은 곳에 나가 계신 것 같은데 어떤 신앙의 유산이 있습니까?
네, 백이십여 년 전 군산항이 개항하고 이 땅을 찾은 발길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들고 이 땅 가장 낮은 곳에서 생명을 살리고 교육을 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한 이들이었는데요. 이들의 발길이 닿는 곳 동네에는 하늘의 복이 열린다라는 뜻의 개복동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군산 최초 교회 개복교회의 시작인데요. 지금부터 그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군산 복음화의 통로가 된 곳은 군산항. 천팔백구십사 년 삼월 삼십일 미국 남장로 선교부 칠 인의 선발대 일원이었던 레이놀즈 선교사와 드루 선교사가 인천에서 배를 타고 군산항을 처음 방문해 전도한 것이 군산에 뿌린 복음의 씨앗이었습니다. 이듬해인 천팔백구십오 년 삼월 드루 선교사와 함께 전킨 선교사가 찾아오면서 본격적인 선교가 시작됐는데, 수덕산에 두 개의 가옥을 마련해 예배처소와 진료소로 삼고 군산을 비롯 전북과 충남 서해안 일대 마을들을 돌며 왕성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첫 열매는 천팔백구십육 년 칠월 이십일 맺혔는데, 송영도 씨와 김복래 씨가 군산교회에서 호남 최초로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즈음 군산에 정착하는 일본인들이 늘어나 거류 지역이 확장되자 군산 선교부는 멀리 국멀로 이전하고 교회와 진료소도 구암동산으로 옮겼는데, 남은 성도들은 계속 자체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를 이끈 얼 선교사와 최홍서, 조사 등을 중심으로 구복동에 새로운 교회당이 건축됐는데, 부흥이 계속되자 군산교회는 천구백육 년 현재의 개복동 위치로 이전하고 이때부터 군산 개복동 교회라고 호칭된 것입니다.
인천항에서 나룻배를 타고 이 먼 군산항까지 두 분이 오셔서 이곳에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선교사의 흘린 피로 세워진 우리 개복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선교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이 지역에 많은 교회가 설립이 되었고,
이후 천구백십일 년 김필수 목사가 첫 한국인 담임 목사로 부임하고 홍종익 장로가 임직하면서 개복교회 당회가 조직되는데, 이후 개복교회는 군산은 물론 한국 교회사에 커다란 발자취를 남기는 공동체로 성장합니다. 특히 김필수 담임 목사는 천구백십오 년 제사 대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장으로 한국인으로서 처음 피선되었고 성경 번역에도 커다란 업적을 남겼습니다. 또한 천구백삼십 년 제오 대 홍종필 담임 목사는 제십구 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장을 역임했는데 개복교회 강단에서 설교하다 향년 사십팔 세로 순직했습니다.
제십삼 대 김종선 담임 목사님은 사십 대 초반에 부임하여 당시 오백여 명의 성도였는데 작년 주일학교 학생 포함하여 삼천오백여 명의 큰 교회로 성장케 하였습니다. 김종선 목사님은 이십육 년간 시무하시고 개복교회 최초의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되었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 개복교회는 다방면으로 영향력을 발휘했는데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이 군산 삼 호 만세운동으로 전개됐을 때 개복교회 성도들이 선도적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또한 전북 지역 최초 조선인 유치원도 시작하는데 천구백삼십일 년 원아 오십 명으로 시작한 영신 유치원이 그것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유아 교육에 힘쓰다가 교회 사정으로 폐원됐으나 기독교 교육을 포기할 수 없었던 교회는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십구일 개복 유치원으로 명칭을 변경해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중 당시 청년회장 백형기 집사와 고인영 성도가 교회를 사수하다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특히 현재 교회당 꼭대기에 한 글자씩 새겨넣은 돌판들은 개복교회의 어제와 오늘을 이어주는 상징물 중 하나인데 천구백육십칠 년 십이월 현재터에 자리 잡은 이후 여러 차례 증축과 개축이 이루어지며 예배당의 모습은 변해왔지만 이 돌판만큼은 꾸준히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호남 지역의 어머니와 같은 교회로서 그 역할을 지금까지 감당해 왔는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안식을 누릴 수 있는, 또 세상에 등대와 같이 진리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힘쓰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군산교회의 출발점이 된 개복교회는 지역사회 복음화와 한국교회의 부흥에 크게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백삼 회 총회에서 한국 기독교 역사사적지로 지정됐습니다. 백이십육 년 전 군산 최초의 교회로 선교사들이 뿌린 복음의 씨앗과 믿음의 선배들이 뿌린 순교의 피로 다져진 개복교회, 정통 신앙의 진리를 지키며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로 오늘도 비전의 항구로 길을 열며 한국 기독교의 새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 가난과 질병으로 척박했던 이곳에 의료와 교육, 복음으로 이 땅을 적신 선교사님들의 행적이 매우 인상 깊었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가진 군산 개복교회 여성원 목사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어, 목사님, 군산 최초의 교회인 개복교회, 아름다운 역사와 전통을 가진 만큼 이를 잘 가꾸고 보존하는 것이 어, 중요한 사명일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중요한 사명입니다. 아, 저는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어, 과거 역사가 고통이었던, 아픔이었던, 또 큰 부흥이었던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어, 역사 교육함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교회는 여러 역사 자료들이 있는데요. 그 자료들을 양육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인들을 지도하고 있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역사 기념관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어, 믿음의 선진들의 헌신을 뿌리로 둔 교회이기에 매우 거룩한 부담감을 갖고 공동체를 이끌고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어, 주요 사역과 비전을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목사님.
예, 아, 저희 교회는 선교사님이 세운 군산의 첫 교회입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 교회가 아, 많은 일들을 해왔는데 저희 교회를 통해서 어, 많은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또 교회를 세웠고 또 지역사회와 교회를 섬겨왔습니다. 어, 저희 교회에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 신앙을 이어받아서 이번에 비전의 항구 개복교회라는 비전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어, 저희 교회가 양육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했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교육 환경을 개선하는 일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이십육 년 전 군산에 발을 디디며 이 지역 복음화의 씨앗을 뿌린 전킨 선교사는 선교사의 삶은 희생의 삶이라는 동료들의 말에 반대하며 의미 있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선교사의 삶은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이다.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 크리스천이 가져야 할 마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군산의 첫 교회, 개복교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